축복합니다. 우리 서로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인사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뜻대로 삽시다. 주님 뜻대로 삽시다. 아멘. 네. 주님께만 뜻을 두고 주님의 사랑 안에 온전히 뿌리를 내리고 살아가게 될 때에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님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어, 말씀을 들어가기 전에 어, 질문 한 가지 하려고 합니다. 어, 성도님들 가운데 예상하고 기대하였던 결과는, 결과와는 달라서 크게 실망하였던 경험들이 있으신가요? 아, 네. <laughs> 네, 누구나 한 번쯤은 어, 그런 경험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저도 어렸을 적에 어, 크게 기대하였다가 예상하였던 결과와는 너무 달라서 크게 실망하였던 경험이 있습니다. 바로 모교회 어, 여름성경학교에서 보물찾기를 할 때 일이었습니다. 네. <laughs> 어, 보물찾기를 어, 진행하시는 선생님께서 이번 보물찾기 상품은 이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것 같은 어, 독보적인 선물을 준비하였다며 어, 기대해도 좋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저는 어, 기대하는 마음으로 교회를 샅샅이 뒤지면서 보물찾기 활동에 참여하였습니다. 아, 네. 찾은 보물찾기를, 보물찾기 종이를 가지고 잔뜩 기대에 부풀어서 선물을 나눠주는 곳으로 친구들과 함께 전력 질주하며 달려갔습니다. 네. 어, 친구들이 다 모이자 어, 선물 교환식이 시작되었는데요. 아, 친구들이 가져가는 선물을 보니까 어, 정말 선생님의 말씀하신 대로 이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것 같은 선물, 선물들이 계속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네. 이 모습을 보고 저도, 저도 더욱 떨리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저의 순서를 기다렸습니다. 어, 드디어 제 순서가 되어서 보물찾기 종이를 가지고 열심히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어, 선생님께서 포장되어진 선물을 저에게 건네어 주셨고 누구보다 빠르게 자리로 돌아가서 선물을 뜯어 보았는데요. 네, 제가 어떤 선물을 받았을 것 같나요? 혹시 예상이 가시나요? 예상이 안 가세요? <laughs> 네, 제가 받은 선물은 어, 정말 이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었으면 하는 어, 선물을 <laughs> 받게 되었습니다. 바로 주부들의 필수템 고무장갑이었습니다. <laughs> 네, <laughs> 고무장갑, 네, 너무 좋아요. 네, 너무 좋습니다. 어, <laughs> 그렇지만 어, 초등학생이 받기에는 연령, 연령에 맞지도 않았고 조금 실망감을 안겨주는 선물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여름 성경학교 일장을 마치고 어, 이 실망하고 속상한 마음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어, 집으로 돌아와 보니까 가족들이 어, 식사를 마쳤고 아버지께서는 고무장갑을 끼고 설거지를 열심히 하고 계셨습니다. 네. <laughs> 그런데 어, 이 고무장갑이 평소에 살림을 도맡아서 하시는 어머니께서 주로 사용하시던 것이라서 아버지가 사용하시기에는 조금 작은 사이즈였습니다. 네. 아버지께서 설거지를 하시는데 고무장갑 안으로 물이 다 새어 들어온 채로 설거지를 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아버지께 여름 성경학교에서 어, 제가 받았던 조금 더 큰 사이즈의 고무장갑을 어, 기뻐하며 선물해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네, <laughs> 이렇게 의도치 않게 아버지께 선물을 드리게 되었는데요. 네, 여름 성경학교에서 어, 예상하지 못한 선물을 받아서 크게 실망하였지만 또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아버지에게 선물을 해드릴 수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기쁨과 감사를 느낄 수 있었는데요. 네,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믿음의 교훈을 한 가지 발견할 수 있는데요. 우리는 삶을 살아가다 보면 내가 원하는 결과와는 동떨어진 결과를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면 그 어떠한 결과에도 만족하며 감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비록 내가 기대하고 예상하였던 멋진 선물은 아니었지만 또 내가 기도하였던 것과는 응답이 다를 때도 있지만 주님 뜻이 이것이라면 주님 뜻대로 살아가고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우리의 일상 속에서 일어나게 될 때 그것 또한 하나님의 뜻이었음을 결과에 너무 집착하거나 또 낙심하고 좌절하지 않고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그 상황조차도 하나님께서 허락한 것임을 기억하고 결과보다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가 나누었던 믿음의 고백이 함께 나눌 말씀의 주제입니다. 본문에서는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등장하게 되어집니다. 이들의 이름은 바벨론식으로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히브리식으로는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입니다. 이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풀무불 가운데 구해주지 않으실지라도, 그리하지 않으실지라도 우리는 왕에게 절하지 않겠습니다. 끝까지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러한 결단으로 왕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선포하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으로 버티며 나아갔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다니엘의 세 친구들의 그 믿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에 대한 믿음, 결과보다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믿음, 그 믿음으로 우리도 날마다 승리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우리가 살펴본 본문에서 느부갓네살 금신상의 의미와 이 금신상을 세우고자 하였던 이유와 목적을 먼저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어, 살펴보면서 오늘 본문의 배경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우리 삼 장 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으니 높이는 육십 규빗이요 너비는 여섯 규빗이라. 그것을 바벨론 지방의 두라 평지에 세웠더라. 아멘. 우리가 살펴본 본문 일 절 말씀을 통해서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의 크기가 굉장히 압도적인 크기임을 알 수 있습니다. 높이는 육십 규빗, 수치상으론 약 이십칠 미터 정도의 아파트 구 층 정도 높이가 되는 크기입니다. 너비는 여섯 규빗, 가로는 이 점 칠 미터 정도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시 바벨론에서도 비정상적으로 크고 굉장히 큰 상징물이었습니다. 단순한 조형물이 아니라 권위와 숭배를 강요하는 정치적인 상징물이었던 것입니다. 바벨론에서는 주로 나무, 벽돌, 벽돌 등의 어, 금을 입히는 구조물의 형태로 만들어지는데 이 금신상은 모든 것이 금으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느부갓네살이 만든 어, 이 금신상은 다니엘서 이 장, 다니엘이 해석한 꿈과는 약간의 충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리 함께 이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우상의 머리는 순금이요 가슴과 두 팔은 은이요 배와 넓적다리는 놋이요 그 종아리는 쇠요 그 발은 얼마는 쇠요 얼마는 진흙이었나이다. 또 왕이 보신즉 손대지 아니한 돌이 나와서 신상의 쇠와 진흙의 발을 부서뜨리매. 아멘. 하나님은 이 느부갓네살의 꿈에 나타나셔, 나타나셔서 금, 은, 놋, 쇠가 손대지 아니한 돌로 인해서 부서지는 장면을 보여주시면서 바벨론이 멸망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금은 바벨론을 뜻합니다. 그리고 은은 메대, 놋은 바사 즉 페르시아, 쇠는 로마, 손대지 아니하는 돌은 예수님을 뜻합니다. 이렇게 바벨론이 망하, 망하게 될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또 일어나게 될 역사적 흐름에 대해서 보여주시며 예언하셨습니다. 하지만 느부갓네살은 어, 하나님께서 꿈을 통해 보여주신 이 예언을 거부하면서 바벨론은 영원히 금으로 남아있을 것이고 자신의 권력이 지속될 것이라는 어, 금신상을 세우는 것을 통해서 선언하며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금신상을 세운 목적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 느부갓네살 왕은 국가적 단결을 위하여 세웠다라고 합니다. 네, 우리 삼 장 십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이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사면금과 양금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듣자 곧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엎드려 절하니라. 아멘. 네, 당시 바벨론의 배경을 들여다보면 바벨론이 치리하고 있던 이 시대에 모든 백성들과 나라들이 각자의 언어로 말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바벨론이 통일을 하고 점령하였던 많은 나라들이 있었지만 여전히 그 나라가 하나 되지 못하고 여러 민족과 문화로 구성되어 있으며 또 다양한 언어를 사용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기 위해서 신상을 세우고 하나의 종교로 통합함으로 일체된 행위를 원했던 것입니다. 자신의 나라가 영원히 번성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군주를 숭배할 수 있도록 군주 숭배 정책을 도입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국가적 단결과 더불어 왕권을 강화하고자 하였던 것이 느부갓네살의 목적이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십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사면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하니. 아멘. 네, 이 말씀을 정리해보면 느부갓네살 자신이 그 어떤 신들보다 높은 존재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신이 쥐고 있던 정치 권력을 굉장히 신격화하고 있는 장면인 것입니다. 이 황금 신상은 바벨론의 위엄과 황제의 권력을 상징했던 것이고 모든 백성에게 국가적 일체감과 충성을 강요하기 위해서 신상을 세웠던 것입니다. 이러한 바벨론의 어마무시한 권력 앞에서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어떤 모습으로 나아갔을까요? 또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바벨론이 치리하던 이 상황 가운데 어떤 위치에서 자리하고 있었는지를 함께 살펴보길 원합니다. 우리 이 장 사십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왕이 또 다니엘의 요구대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세워 바벨론 지방의 일을 다스리게 하였고 다니엘은 왕궁에 있었더라. 아멘.
다니엘이 왕의 꿈을 해석해주는 장면이 바로 앞장 이 장에 나오게 됩니다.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을 꿈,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해석해주게 되면서 왕은 다니엘을 아끼고 자신의 사람으로 여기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어, 자신들의 친구들도 좋은 자리로 잘 부탁한다며 요청하게 되어지는데요. 다니엘의 부탁을 받은 어, 왕은 다니엘의 요구대로 이렇게 이 지방의 일을 맡겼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다니엘, 다니엘의 요청으로 인해서 고위 관리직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고위직에 오른 이 세 친구들을 시기하던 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고발을 당하게 되어지는데요. 우리 조금 많지만 오늘 읽을 게 조금 많지만 <laughs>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삼 장 팔 절과 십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어떤 갈대아 사람들이 나와 유다 사람들을 참소하니라. 이제 몇 유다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왕이 세워 바벨론 지방을 다스리게 하신 자이거늘 왕이여 이 사람들이 왕을 높이지 아니하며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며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나이다. 아멘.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느부갓네살의 금신상에 절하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꼬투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원래부터 잘 되고 있었던 다니엘의 세 친구들의 모습을 시기하던 갈대아, 즉 바벨론 사람들이 이들을 고발한 것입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어떻게 반응하였을까요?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바벨론의 고위직에 올라가 있고 주변에서는 시기를 하고 있고 또 왕이 분노하여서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는 상황 가운데 놓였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상황 가운데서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어떻게 반응하였는지, 어떤 것을 선택하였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길 원합니다. 먼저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을 지키며 나아갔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엎드려 절하지 않는 다니엘의 세 친구들에게 어떻게 반응하였을까요? 우리 삼 장 십삼 절, 십오 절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시작. 느부갓네살 왕이 노하고 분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끌어오라 말하매 드디어 그 사람들을 왕의 앞으로 끌어온지라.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하니. 아멘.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의 세 친구들에게 노하고 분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협박을 하기도 하고 회유를 하기도 하며 이 두 가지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었던 십오 절 말씀에서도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시니 누구이겠느냐 하니. 이 말씀을 요약해보면 너희들은 나만 믿으면 돼. 니들 목숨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손아귀에 있어. 내가 너희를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어 라고 이야기하며 왕의 엄청난 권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절대 권력을 쥐고 있는 왕 앞에서도 모든 사람들이, 어, 모든 사람들이 또 흔들리고 무릎 꿇었던 이 상황 가운데에서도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협박과 회유에도 굴복하거나 흔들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엎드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능력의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갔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풀무불이라는 이 현실의 위협보다 하나님의 능력을 더욱 신뢰하였습니다. 우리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읽겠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아멘. 위기의 순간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분은 믿음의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출애굽을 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앞에서 홍해가 가로막았고 바로 뒤에는 애굽의 군대가 쫓아오고 있었습니다. 앞으로 나아가도 홍해로 인해서 죽음을 당할 것 같고 뒤에서 쫓아오는 애굽의 추격자들을 바라보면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 상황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이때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출애굽기 사 장, 십사 장 십삼 절 말씀인데요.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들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아멘. 하나님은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신 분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가 항상 기대하는 방식으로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내가 기대하는 결과와 하나님이 뜻하신 결과가 꼭 똑같으리, 꼭 똑같으리라는 법은 없듯이 분명히 다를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에게 어떠한 결과가 찾아올지라도 하나님은 언제나 능력의 하나님이시고 선하신 분이라는 그 믿음 위에 굳게 서야 할 줄로 믿습니다.
문애란 작가는 출근하는 그리스도인에게라는 책을 쓴 작가인데요. 천구백칠십오 년에 제일계획에 입사하여서 한국 최초 여성 카피라이터로 활동했던 사-, 광고인이셨습니다. 상도 굉장히 많이 받았고 젊었을 적에 유명세를 펼쳤던 분인데 이렇게 열심히 살고 상도 많이 받았고 남들이 볼 때 우러러보는 자랑스러운 모습으로 살아갔음에도 불구하고 마음 한켠에는 평안함이 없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바쁘더라도 새벽 제단을 쌓는 일과 주일 예배를 소홀히 하는 일은 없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시간이 지나서 그 당시 기도했던 이유를 한번 떠올려 보게 되었는데 쫓기는 일상과 상황 가운데 자유롭고 싶어서 기도했다라고 합니다. 그렇다 보니 기도를 할 때 하나님 이것만 지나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것만 벗어나게 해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면서 몸은 교회에 와 있지만 사실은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는 것과 다름이 없는 신앙으로 살아갔다라고 고백하였습니다. 그런데 문애란 작가가 마음을 내려놓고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기 시작하였을 때 깨닫게 된 진리 한 가지가 있었다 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될 일은 되고 안 될 일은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깨닫게 되면서 상황이 어떠하든 좋을 때면 좋은 대로, 안 좋을 때면 안 좋은 대로 결과와 상관없이 이제는 주님의 뜻을 먼저 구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앞서 나누었던 문애란 작가의 고백과 같이 우리의 삶도 이와 마찬가지로 평탄할 때도 있고 좋을 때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의 사람으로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어떠한 상황 가운데도 주님을 바라보고 신뢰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왕 앞에서도 머리를 조아리지 않고 어, 더 크고 참 왕 되시는 하나님 앞에서만 엎드렸던 것처럼 우리들의 믿음의 고백도 상황과 상관없이 오직 하나님만 갈망하는 복된 삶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어쩌면 다니엘의 덕을 가장 많이 본 사람들입니다. 다니엘 덕분에 바벨론 고위직에 등용되었고 또 지방 행정을 관리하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렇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어떠한 이유에서인지 다니엘은 보이지 않습니다. 물론 다니엘서 이 장에서는 왕궁에 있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우리가 살펴보았던 삼 장 본문에서는 다니엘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풀무불에 들어갈지라도 어, 모르는 이 상황 가운데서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다니엘을 의지하지 않고 다니엘이 없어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었다는 것이 오늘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할 부분인데요.
다니엘이 우리, 다니엘이, 다니엘이 우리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다. 왕이시여, 당신이 저, 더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라고 어, 하며 어, 내가 믿는 하나님에 대한 간절한 고백을 왕 앞에서 드리고 있습니다. 능력의 하나님만 의지하며, 의지하면서 나타나, 나타났던 것이 풀무불에, 풀무불에 들어가기 전 이 세 친구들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정말 능력이 있어 보이는 사람들이 보일 때가 있습니다. 저 사람을 신뢰하면 더 큰 유익이 있을 거라는 판단이 서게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을 또 세상을 볼 땐 만족함이 없었지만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살아갈 때 우리에게 참 만족과 평강이 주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능력의 하나님만 신뢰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우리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 그 어떠한 결과에도 상관없이 준비하며, 순종하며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본문에서는 다니엘의 세 친구들의 모습을 집중해서 살펴보았는데 다니엘의 모습도 잠깐 살펴보고자 합니다. 다니엘서 육 장에서는 다니엘이 사자굴에 갇히게 돼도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살려주시게 되는 놀라운 장면이 등장하게 되어지는데요. 어, 다니엘서 육 장을 기반으로 보게 되면 다니엘은 바벨론이 무너지고 정권이 페르시아로 바뀌게 되는 상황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가 살펴본 삼 장, 사 장까지는 바벨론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지만 다니엘이 포로로 잡혀갔, 잡혀갔던 이 기간에는 바벨론의 통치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바벨론이 망하고 메대가 되고 또 페르시아가 되고 어, 또 메대와 페르시아가 메디, 메대와의 정권 교체가 일어나는 이 상황 가운데도 다니엘은 계속해서 고위직에 물러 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정권이 바뀌게 되면 기존에 있던 사람들은 교체가 되어지기 마련인데 다니엘은 페르시아에서도 굉장히 높은 평가를 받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페르시아의 다리오 왕이 고관 백이십 명을 세우고 그 위에 총리 세 명을 세우게 되는데 그 안에 그 세 명 안에 들었던 사람이 바로 다니엘이었습니다. 총리 세 명 중에서도 다니엘은 워낙 민첩하고 판단이 빠르고 지혜로운 자였기에 관리 중에서도 최고의 자리에 세우고자 했습니다. 그렇기에 다니엘은 다른 고관들에게 시기와 질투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고관들은 다니엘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다니엘의 약점을 캐내려고 하는데 다니엘은 약점, 다니엘의 약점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털어서 먼지가 안 나온 사람은 없다고 하지만 어, 다니엘에게는 정말 먼지 한 톨의 약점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세상이 볼 때 우리 다니엘의 약점은, 어, 유일한 약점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다니엘을 끌어내리기 위해서 왕이 아닌 다른 신에게 기도하고 절하는 사람, 또 왕 앞에 조아리지 않는 사람에게 형벌을 내릴 거란, 형벌을 내릴 거라는 병, 법령을 갑자기 만들기도 하였습니다. 다니엘은 이러한 상황, 환경 속에서 어떻게 나아갔을까요? 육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다니엘은 이렇게 티가 나지 않아, 않는 상황 가운데에서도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결과가 어렵게 되어지더라도 또 죽음 앞에 맞서게 될지라도 하나님은 끝까지, 어, 다니엘은 끝까지 결과보다 더 하나님을 신뢰하며 순종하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니엘과 같이 우리는 티가 나지 않아도 결과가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더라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일을 끝까지 지속해 나가야 합니다. 다니엘의 기도를 살펴보며 특별한 한 가지는 특별하단 말이 붙지 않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특별한 상황과 환경이 주어지게 되어 기도했던 것이 아니라 전에 하던 대로 늘 기도했던 것이 다니엘의 모습이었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계속해서 꾸준히 주님 앞에 서게 될 때, 결과보다 더 순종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될 때 뜻하지, 뜻하지 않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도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그 은혜의 여정에 날마다 함께 동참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우리 나누었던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 찬양을 함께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우리 가사를 묵상하면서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